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서울에서 주요 재개발 조합들이 건설사의 공사비 두 자릿수 인상 요구를 줄줄이 수용하는 분위기입니다. 공사비 협상을 장기화하더라도 얻을 수 있는 이익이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재개발 조합은 공사비 인상 요구에 부정적 반응을 보였지만 최근 들어서는 대안을 찾지 못해 건설사 요구를 대부분 따르고 있습니다. 서울 왕십리역 인근 성동구 행당 칠 구역 조합은 대우건설이 요구한 공사비 삼백육억 원 증액안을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대우건설은 올해 일월 건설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을 이유로 조합의 공사비 인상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조합이 공사비 요구를 수용하지 않으면서 대우건설은 공사 중단 가능성을 시사했고, 조합은 사업 지연을 막고자 공사비 증액 요구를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착공 당시 이천이백삼억 원이었던 행당 칠 구역 공사비는 최종적으로 이천오백구억 원으로 십삼 점 구 퍼센트 증액되었습니다. 행당 칠 구역 재개발은 성동구 행당 일 동 일대에 지상 최고 삼십오 층 칠 개동 규모 아파트 구백사십육 가구를 짓는 사업입니다. 대우건설의 하이엔드 아파트 브랜드인 서밋이 적용됩니다. 서울 강남권에서도 공사비 줄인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남구 청담 건영아파트 리모델링 조합은 사월 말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공사비를 육백팔십칠만 원에서 천백삼십칠만 원으로 육십오 점 오 퍼센트 증액하는 내용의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서초구 신반포 이십이 차 재건축 조합도 지난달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공사비를 오백육십구만 원에서 백이십팔 점 오 퍼센트 올린 천삼백만 원으로 증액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올 하반기 분양시장 최대어로 꼽히는 송파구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조합과 강남구 청담 르엘 조합도 현재 시공사와 시공비 증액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서울시가 조합에 대해 우호적이지 않기 때문에 공사비 인상을 수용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만 해도 시공사에게 도급계약을 준수하라는 식으로 맞서곤 했지만 현재 시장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현실과 거리가 먼 낮은 비용으로 공사를 하려는 건설사가 없어서 기존 시공사와 공사비 협상을 장기화하는 것은 조합에게 유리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